뒤집었어.
찍으신 거예요? 아니, 아직 안 찍고. 아, 저 서서 찍.
이제 양이 많지 않지만 4인분의 기준하는
이 길로 가야지 저로 가.
자, 이거. 오늘 수능 날인 건 알아?
아니, 차려놓는
완전히 까마귀다.
그 이제 저는 이제 박혁거세 저 후손인데 무덤은 저기 있잖아요.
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 거.
돌아가신 분의 신위를 모시는 데가 저 안에 이렇게 돼 있어요. 우리는
그러니까 만나시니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말씀드렸어요.
자.
저거는 그 사람이가
자, 우리 딴 데로 가자. 옆에.
어디를 잡아?
내 모델 이리 와. 나의 뮤즈.
오히려.
그러니까.
저는 이제
하늘이 보여요.
선생님, 저거 그려도 돼요?
셀카봉으로.
어, 뒤로 쳤어.
흔히 우리 엄마 같으면 90노인이라고 봐야지.
이거는 내가 전자레인지 넣어.
하루 이틀은.
네, 그 정도는 괜찮아요. 어서 오세요.
그래서 내가 이거 안 만드시놓겠다.
사람들 텐션 하다가 이 박사 텐션 하다가.
진짜 간단하게
걸 알고.
멀리서 지금 보는 거는.
그거야. 그거 먹어. 여기 있다, 여기. 여기 더 줄게. 아, 더 줄게, 더 줄게. 여기 있어. 여기, 여기. 먹어. 아유. <laughs> 여기, 여기 있어. 이거 먹어. 이거 먹어. 일로 와. 그래, 그래, 그래. 일로 와, 일로 와.
바로.